네, 안녕하십니까. 이집사의 부동산 입지 분석입니다. 오늘은 수도권 15억 이하 아파트 추천 22년 1월 버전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네, 단지 선정 기준은 수도권 소재 15억 5천만원, 네, 이하에 입주 가능한 매물이 있는 단지 중 추가 상승 여력이 있는 곳을 뽑아봤고요. 총 15개 단지를 뽑았습니다. 그래서 서울에 10개, 그리고 경기도에 4개, 그리고 인천에 하나, 이렇게 총 15개 단지를 뽑았고요. 제가 이제 입지 분석 툴을 기반으로 이제 단지들을 입지 분석을 했는데, 이 입지 분석 점수라는 게 있습니다. 네, 이게 총점인데 이 총점이 높은 순으로 배치를 한번 해봤어요. 물론 15개 단지 모두 좋은 단지입니다만 이제 그 중에서도 조금 우열을 한번 가려서 좋은 단지를 먼저 배치를 했습니다. 물론 개인적인 판단이 들어간 만큼 입지 분석의 보조 지표로만 활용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 15개 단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튜브의 설명란이라든지 아니면 댓글란에 제가 써 놓았으니까 먼저 확인하시고 관심 있는 단지 위주로 보셔도 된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단지는 서울특별시 마포구 창전동 서강한진해모로 31평입니다. 네, 첫 번째 단지입니다. 서부선 개통을 통해 종횡측 철도망이 모두 갖춰지는 광흥창역 일대, 여의도 직주 근접과 한강을 품은 입지적 장점이 더욱 부각될 수 있을 것. 네, 이 한 줄평에 대해 먼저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이 서부선 개통, 지금 광흥창역이 이쪽 합정역, 공덕역 보시면 종축 노선이 이렇게 뚫려 있죠. 근데 광흥창역 같은 경우는 이 6호선이라는 횡측 노선밖에 지금 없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 광흥창역을 지나는 이 서부선이 이번에 발표되고 서부선이 뚫리게 되면 약 2027년에 개통 예정인데, 광흥창역도 이제 종축 노선이 뚫리게 되는데요. 이제 종축 노선이 여의도를 뚫고, 그리고 9호선 노량진역, 7호선 장승배기역, 2호선 서울대 입구역을 뚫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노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 합정이나 공덕처럼 다소 주목받지 못했던 광흥창역도 이 종축 노선이 생기고 종횡측 노선이 모두 뚫리는 더블 역세권이 됨으로써 주목받을 입지가 될 수 있다는 거죠. 특히나 그 노선이 또 여의도를 바로 뚫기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그 광흥창역 일대 뭐 다른 이 서강 GS, 서강 쌍용예가, 밤섬 리베뉴, 밤섬 자이, 힐스테이트, 웰스트림 이런 아파트들이 모두 유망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의도 직주 근접과 한강을 품은 입지적인 장점이 이 서부선을 통해서 더욱 부각될 수 있겠죠. 보시면은 한강도 엄청 가깝고요. 그리고 이쪽 105동부터 108동까지는 뭐 101동, 104동도 그렇고 한강뷰도 네, 가능한 그런 또 입지거든요. 네, 그래서 이미 아름다운 한강뷰를 볼 수 있는 그런 입지이기 때문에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는 매물이다. 네, 보시면 지역 평단가 자체가 높은 편이 아니고요. 전용 8호입니다. 네, 무려 31평, 국민 평수가 15억에 나와 있는데 다른 지역과 비교했을 때 상당히 저렴한 가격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전세가율도 높은 편, 그리고 다소 구축이긴 합니다만 뭐 아직 16년 차밖에 안 됐기 때문에 직접 가서 보시면 상당히 쌩쌩한 그런 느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상당히 신축 같은 느낌이고요. 네, 커뮤니티라든지 단지 조경, 뭐 위에 차도 다니지 않고 상당히 좋은 단지입니다. 이 직주 근접을 다 상당히 뛰어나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의도뿐만 아니라 광화문역도 가깝고, 그리고 뭐 용산역도 가깝고, 네, 상당히 직주 근접도 좋고, 뭐 학군 같은 경우에는 뭐 중고등학교 학군은 평범합니다만 뭐 이제 한정거장만 가면 이제 대흥역 학원가가 있죠. 네, 서울에도 대형 학원가인 대흥역 학원가가 또 한정거장, 제저 한정거장 거리에 있는 그런 점이 좋고, 그리고 생활환경 같은 경우에는 주변이 뭐 완벽하게 정비가 된 건 아닌데 이런 편의시설은 가까워요. 왜냐면 보시면 바로 위에가 신촌이고, 그리고 홍대, 합정, 상수, 네, 이렇게 문화시설, 이 문화 인프라가 상당히 가깝게 위치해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쪽 광흥창역 일대는 주거지역으로 형성되어 있어서 네, 조용한 주거 환경에서 이제 문화 환경도 가까운, 네, 그래서 그런 장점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자연환경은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네, 일단 한강을 품고 있기 때문에 네, 한강 바로 옆이죠. 네, 그래서 보시면 여기가 지금 한진 해모로인데 네, 이렇게 네, 한강을 바로 품고 있고 또 여의도 조망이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조망도 좋은, 네, 위치, 한강의 위치도 상당히 좋은 밤섬도 바로 앞에 있고요. 네, 그래서 상당히 우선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좋은 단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더불어서 DMC 센트럴 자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6호선 타고 조금 올라오면 이쪽에 있는데, 보시면 여기가 이제 수색 증산 뉴타운이죠. 네, 수색 증산 뉴타운의 한가운데 위치한 DMC역 초역세권의 좋은 입지, DMC 업무지구를 품고 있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는 이 북가좌 구역이라고 해서 이 가자울 뉴타운과 함께 또 아크로 브랜드로 초고급화돼서 재개발되는 그런 지역이 있고 해서 상당히 주목받을 입지로서 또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더불어서 이쪽에 DMC 금호 리첸시아라고 있는데 한 정거장 오면 가좌역이에요. 네, 여기는 이제 8호제곱이 15억 이하에 나와 있고, 이 말씀드린 이 DMC 센트럴 자이는 74제곱, 네, 한 평수 적죠. 한 평수 적은 74제곱이 15억 이하에 나와 있으니까 이쪽도 전용 8호제곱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쪽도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둘 다 신축이고 입주 예정입니다. 네, 첫 입주가 되는 거죠. 네, 이렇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특별시 강동구 암사동 프라이어 팰리스 34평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8호선 연장을 통해 더블 역세권으로 부상할 잠재력 있는 입지다. 암사 역세권을 중심으로 주변 지역 개발됨에 따라 생활환경도 차차 개선될 것. 네, 그렇습니다. 8호선 연장 그리고 이제 주변 지역 개발, 이 두 개가 이제 핵심 키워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프라이어 팰리스를 보시면 입지가 상당히 절묘합니다. 보시면은 5호선 역세권이에요. 기본적으로 5호선이 뭐 한 7분이면 도달하는 거리고, 동시에 이제 8호선 역세권 예정입니다. 네, 별내선이 이제 뚫리면 네, 이렇게 약 8분이면 도착하는, 그래서 상당히 5호선과 8호선의 더블 역세권 입지죠. 5호선이 이렇게 뚫려 있고 8호선이 이렇게 뚫려 있는데 어떻게 그 사이에 절묘하게 위치해서 상당히 입지적인 그런 장점이 있는 그런 아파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지도가 그렇게 높지 않아서 추천을 드리게 되었어요. 네, 그래서 이 8호선이 연장되면 잠실까지 그리고 강남까지 바로 갈 수 있고, 또 5호선 같은 경우는 5호선 직결 이슈도 있기 때문에 네, 올림픽 공원이나 오금역으로 또 가서 환승을 하면 강남까지 빨리 갈 수 있겠죠. 그래서 다방면의 교통 호재를 가지고 있는 그런 아파트입니다. 네, 그리고 주변 지역 개발. 네, 주변 지역 개발은 뭐 아직 뭐 크게 확정된 바는 없습니다. 사실 여기가 보시면은 네, 지금 여기가 프라이어 팰리스고 주변이 지금 다 미개발 지역이에요. 이쪽 천호동 일대가, 암사동 천호동 일대가 조금 시세가 좀 약한, 특히 프라이어 팰리스 같은 경우에는 시세가 지금 고덕보다도 많이 약한데 고덕보다 약할 이유가 없죠, 사실은. 네, 잠실이나 송파, 강남과 훨씬 더 가까운 입지인데 고덕보다 시세가 훨씬 약합니다. 네, 보시면은 여기가 지금 59 타입이 15억 정도 하고, 여기는 지금 84 타입 15억 지금 소개시켜 드리는 거거든요. 그 이유가 이제 여기가 지금 다 개발이 안 돼서 그래요. 네, 생활 여건이 조금 안 좋다 보니까. 근데 이제 이쪽도 이제 언젠간 개발이 되겠죠. 언젠가는 개발이 될 거고, 이제 먼저 이 암사 역세권을 중심으로 지금 먼저 개발 계획이 다소 많이 산재해 있습니다. 일단 이 암사동 그 공원, 선사 공원과 그리고 여기 네, 암사 역사공원과 이쪽 부지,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이쪽 부지까지 전부 다 공원화를 해서, 이렇게 공원화를 해서 여기 초록길 만들어 가지고 프라이어 팰리스에서 이제 도보로 한강공원까지 접근할 수 있는 그런 공원길을 또 만든다고 합니다. 네, 한강 접근성이 상당히 좋아진다고 할 수 있고, 그리고 암사역세권을 중심으로 이쪽 동부기술원 부지라든지, 네, 아니면 이쪽에 있는 고덕, 강일, 뭐 비즈밸리라든지 뭐 이케아가 들어올 예정이죠. 이렇게 개발 계획이 많기 때문에 보시면은 이렇게 환경시설이 있고 지금 상당히 개발이 안 되어 있는 모습이죠. 이 암사 역세권을 중심으로 개발이 또 이루어지면 이쪽 프라이어 팰리스의 생활 인프라적인 측면에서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세대수가 많은 대단지고요. 네, 15년차의 준신축입니다. 그리고 85제곱 34평 이고 전세가율도 상당히 괜찮은 상황. 직주근접, 뭐 강동구니까 직주근접은 무난한 편. 그리고 학군이랑 이제 생활 인프라, 생활환경은 조금 약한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주변 개발이 이루어지면 이제 자연스럽게 조금 더 개선될 부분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자연환경 같은 경우 특이점이 있는데 한강이 보여요. 네, 보시면 저층 그런 주거지역이다 보니까 프라이어 팰리스에서 이 한강이 충분히 보이는 그런 입지입니다. 이쪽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요. 그리고 뭐 멀리는 이제 잠실 제2롯데타워까지 아주 잘 보이는 그런 훌륭한 조망을 가지고 있다는 점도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강동 같은 경우에 상당히 공급이 많았었는데 뭐 앞으로 둔촌주공 공급도 이제 앞두고 있습니다만 일단 수요 공급적인 상황에서는 네, 무난한 편입니다. 네, 그래서 상당히 괜찮은 단지로 네, 두 번째로 추천을 드렸고요. 그리고 한솔 솔파크 리버 32평 같은 경우에는 네, 이쪽에 위치한 단지인데 전세대 한강 조망, 물론 저층을 제외하고 이제 전세대 한강 조망이 나오는 네, 바로 한강 앞이죠. 상당히 조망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프라이어 팰리스 같은 경우는 일부 세대만 나오는데 한솔 솔파크 같은 경우는 이제 암사역 역세권이면서 전세대 한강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네, 같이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 이위동 광교 자연앤 힐스테이트 33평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우수한 학군과 생활인프라, 쾌적한 자연환경까지 갖춘 명품 도시 광교, 그 중에서도 신분당선과 융합타운을 품은 중심 입지로 미래가치가 높다. 네. 이 광교 같은 경우에는 서울이 아니라는 점을 제외하고는 네, 모든 것을 갖춘 그런 단지라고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모든 면에서 상당히 우수하고요. 보시면은 일단 전용 8호제곱 상당히 쾌적하죠. 전세가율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네, 이미 실거래가 15억을 넘어 16억까지 찍었다가 지금 조금 내려온 상황인데, 주거환경 보시면 일단 세대수 상당히 많은 대단지고요. 그리고 지하주차장 여유 있고요. 그리고 11년차에 거의 뭐 신축에 가까운 그런 단지이고, 대지 지분도 16평이 넘어서 미래 가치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단지가 신분당선을 품고 있는 신분당선 초역세권이에요. 네, 여기가 광교 중앙역이고 여기가 자연인 힐스테이트잖아요. 그래서 상당히 직주근접, 강남이라든지 판교, 광교, 융합타운 접근성도 상당히 뛰어난 직주근접을 갖춘 단지고, 학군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우선 초품아, 네, 보시면 신풍초, 광교고등학교, 그리고 다산중학교, 초중고가 상당히 모두 가깝죠. 그리고 이쪽은 지금 에듀타운이잖아요. 에듀타운으로 지정되어 있어서 유해시설, 유흥시설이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 양육 환경이 아주 뛰어난 그런 단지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생활환경, 보시면은 뭐 이쪽에 갤러리아 백화점이라든지 롯데 아울렛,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스타벅스, 롯데마트, 상가도 상당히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슬세권, 백화점 모두 잘 되어 있고, 바로 아래 또 아주대 병원도 있고요. 생활환경도 완벽하다. 다 완벽하다는 말밖에 드릴 수가 없는데, 자연환경도 조경 훌륭하고요. 그리고 뭐 공원, 보시면은 뭐 해령공원이라든지 이쪽 사색공원, 그리고 여긴 또 광교 호수잖아요. 그래서 자연환경도 아주 뛰어난, 조금만 북쪽으로 가면 광교산도 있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모든 면에서 진짜 완벽합니다. 네, 아주 뛰어난 그런 단지라고 할 수 있고, 네, 보시면은 신분당선 연장뿐만 아니고 뭐 인동선이라든지 용인, 이쪽 기흥에서 출발하는, 이 신분당선 연장 같은 경우는 서쪽으로도 연장되고 화서역으로도 연장이 되고, 나아가서 뭐 봉담까지도 가고 이 북쪽으로도 지금 연장이 되잖아요. 네, 신사역까지 연장이 되는 그런 노선이기 때문에 좌우로 확장되고, 보시면은 이쪽 지금 기흥에서 출발하는 이 용인 에버라인 연장 또 그런 이슈도 있죠. 네, 거기에 뭐 이쪽으로 인동선도 지나고요. 네, 그리고 뭐 일자리도 상당히 많습니다. 보시면 바로 앞에가 지금 광교융합타운이라 경기도 신청사와 더불어 뭐 대표 도서관이라든지 뭐 신용보증재단 뭐 이런 양질 일자리가 들어올 예정이고, 이쪽에 이미 광교 테크노밸리가 있어서 뭐 바이오테크라든지 나노테크 위주로 상당히 양질의 일자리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삼성전자 본사, 삼성전자 본사가 있고요. 그리고 광교 법조타운 또 있죠. 네, 이쪽에 광교 법조타운. 그래서 일자리적인 측면에서도 이미 양질의 일자리가 많이 들어와 있고, 앞으로 호재 측면에도 상당히 괜찮은, 그래서 <laughs> 상당히 좋은 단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뭐 리스크를 굳이 꼽자면 이제 수원의 공급이 좀 많다는 점인데, 수원에서도 이제 권선구나 장안구 같은 경우에는, 팔달구 같은 경우에는 공급이 좀 많은데, 그 중에서도 영통구 좀 공급이 적은 편이에요. 그리고 광교 같은 경우에도 영통구에서도 또 상당히 독보적인 광교 자체의 그런 공급 물량은 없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서울이 아니라는 점, 서울에서 다소 물리적 거리가 있다는 점을 제외하고는 완벽한 단지, 그래서 앞으로가 상당히 기대되는 단지, 그래서 지금 실거래가가 조금 조정이 있지만 앞으로 충분히 계속 상승할 여지가 있는 그런 단지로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이제 상록자이 33평 같은 경우에는 비슷해요. 네, 이제 한정거장만 가면 이제 상현역이 있는데 상현역 초역세권이죠. 이쪽도 상현역 상권이라든지 뭐 이런 원천리천, 그리고 광교호수, 네, 정암 수목공원, 광교산, 네, 이런 혜택을 볼 수 있는 그런 쾌적한 자연환경에 네, 가산천, 그런 좋은 생활 인프라를 품은 단지, 초중고 인접한 그런 단지이기 때문에 자연인 힐스테이트와 느낌이 좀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쪽도 같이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수지학군이죠. 네, 수지학군이라는 또 장점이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경기도 과천시 원문동 래미안슈르 26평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4차 산업 중심의 다양한 개발 계획을 통해 행정도시에서 자족도시로 진화해 나갈 과천, 강남 서초에 이은 국내 3위 부촌으로 탄탄한 수요다. 네, 이 4차 산업 중심의 다양한 개발 계획을 통해서 이제 자족도시로 진화해 나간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예, 보시면 슈르가 여기 위치해 있고요. 여기가 이제 구과천이죠. 원래 이제 과천이 이제 정부청사를 중심으로 뭐 고위 공무원이라든지 네, 이런 분들이 많이 사는 행정도시였죠. 근데 이제 이 아래쪽에 지정타라든지 북쪽에 과천 신도시, 네, 과천 과천지구라든지 여기 주암지구, 네, 주암지구에 자족 기능을 상당히 많이 넣었습니다. 4차 산업 중심에 자족 기능을 상당히 많이 넣은 자족 도시로서 이 과천이 기존 행정도시의 이미지를 탈피해서 4차 산업, 네, 4차 산업을 이끌어가는 또 그런 도시가 될 수 있게 이렇게 지금 설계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제 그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리고 또 이제 과천이 또 상당히 인지도에 비해 잘 사는 그런 동네 중 하나입니다. 네, 강남 서초 다음 송파가 아니고 과천이죠. 네, 소득 수준이라든지 자산 규모에서 강남과 서초 다음이 이제 과천, 3위가 과천이죠. 그래서 상당히 탄탄한 수요가 보장되어 있고, 보시면은 가격도 상당히 비쌉니다. 그래서 전용 84가 아니고 전용 60이 지금 15억 가까운 그런 가격에 나와 있죠. 네, 전세가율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비싼 가격에도 불구하고 전세가율 상당히 괜찮고, 보시면은 지역 평당가 자체가 가장 비쌉니다. 네, 5,500만 원을 넘어가는 상당히 비싼 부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부촌이 된 이유는 우선 주거환경 상당히 뛰어나죠. 보시면 슈르 같은 경우에는 3,000세대 가깝고, 네, 15년 차의 준신축이고 지하주차장 여유 있고, 슈르 같은 경우 이제 15년을 이제 되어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미래 가치에 대한 그런 논의가 있어야 될 시점이라고 봐요. 근데 정비사업 그런 측면에 있어서도 용적률 낮고 지분 높고 용도지역 좋고 해서 미래 가치도 또 상당히 뛰어난 그런 단지입니다. 뭐 직주근접이야 말할 필요가 없죠. 네, 정부청사역 바로 앞이기 때문에 뭐 한 10분 정도 걸립니다만 강남이라든지 뭐 서울의 주요 업무지구를 빠르게 출퇴근할 수 있고요. 나아가서 이제 판교까지 가까운 그런 위치입니다. 그리고 광교 학군도 상당히 준수한데요. 뭐 문원중학교라든지 과천중앙고, 과천여고 상당히 괜찮고요. 그리고 과천외고도 있죠. 네, 상당히 괜찮은 편이고 학원가는 조금 약합니다만 뭐 평촌 학원가를 이제 한 30분 정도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생활환경 같은 경우에는 백화점이나 종합병원 뭐 이런 대형 인프라가 없는 점은 아쉬운데 기본적으로 과천이 조용하게 살기 좋은 그런 느낌이 있다 보니까 실세권이라든지 이런 점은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자연환경이 상당히 뛰어나죠. 네, 청계산과 관악산 사이에 있는 이런 단지이기 때문에 상당히 기본적으로 자연환경이 뛰어나고 조경은 무슨 상까지 받았더라고요. 2009년에 뭐 전 세계국, 세계국급 그런 상까지 받아서 조경이라든지 뭐 자연환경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상당히 뛰어나다. 뭐 양재천도 흐르고요. 물론 고속도로 옆이라는 점은 있습니다만 상당히 자연환경도 뛰어난 그런 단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호재 측면에서 보시면 이제 GTX-C 과천청사역, 그리고 이제 위례과천선 또 이번에 발표가 됐죠. 복정역에서 네, 이제 과천청사역까지 올 수 있기 때문에 이쪽 복정역 스마트시티라든지 뭐 문정역의 법조타운, 뭐 그리고 중간에 강남 이런 접근성이 강화되는 그 GTX를 통해서는 삼성역을 넘어서 뭐 왕십리 청량리까지 빠르게 갈 수 있는 네, 그런 호재가 있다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리스크적인 측면에서 보자면 아까 말씀드린 지정타나 과천 신도시 공급과 더불어서 과천시 자체가 공급이 좀 많은 상황이에요. 네, 그래서 그러한 좀 리스크는 어느 정도 안고 가야 합니다. 지정타도 지금 많이 입주를 앞둔 상태고요. 네, 이 과천의 적은 인구에 비해서 공급량이 조금 많은 그런 리스크는 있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과천이 이제 자족도시, 자족 기능을 갖춘 그런 신도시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또 호재 측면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을 잘 판단하셔서 한번 임장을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더불어서 이제 에코팰리스 25평, 여기가 슈르고요. 여기가 에코팰리스인데 에코팰리스 같은 경우에는 이 관악산에서 조금 더 가깝죠. 네, 관악산 바로 앞이고 안에 또 관문천이라고 하천이 또 가운데 흐르고 있어요. 그리고 이 실평수가 조금 더 잘 빠졌습니다. 네, 보시면 이제 거실과 주방이 조금 더 잘 연결돼 있어서 실평수가 조금 더 넓고요. 그리고 4호선도 조금 더 가깝습니다. 네, 한 5분 안에 도착할 수 있는, 슈르 같은 경우는 한 10분 정도 걸리는데, 그래서 이런 장단점, 조금 소단지라는 단점은 있지만 이런 장단점을 잘 저울질을 한번 해보셔가지고 이 에코팰리스도 같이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울특별시 송파구 장지동 송파위례 24단지 꿈의 그린 24평 분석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최적의 실거주 환경을 갖춘 위례에서도 송파학군과 초중품화로 단연 돋보이는 입지다. 그래서 위신선 개통을 통해 진정한 강남권으로 거듭나게 될 것이다. 네, 일단 이 송파가 위례 같은 경우에는 최적의 실거주 환경을 갖췄습니다. <laughs> 네, 이게 말로만 하면 좀 그러니까 한번 직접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 항공뷰로 위례를 한번 내려다보면요. 네, 완전 아파트촌이죠. 네, 완전 최적화된 그런 주거 신도시라고 할 수 있고, 앞으로는 이렇게 제2롯데월드 타워를 중심으로 한 송파 잠실이 보이고, 뒤쪽으로는 이제 남한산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자연환경도 상당히 쾌적한 그런 단지라고 할 수 있고요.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24단지고 이쪽에 이제 또 중앙광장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이제 위례 신사선, 네, 위례 중앙역이 뚫릴 예정이고, 그리고 보시면 네, 이렇게 광장이 돼 있어서 차가 다닐 수 없어요. 차 없는 거리로서 이쪽부터 해서 네, 이쪽까지, 네, 보시면 저쪽까지 네, 완전 인프라가 잘 조성되어 있죠. 슬세권이 아주 뛰어납니다. 뭐 영화관이라든지 마트라든지 뭐 생활 편의시설이 상당히 다 조성되어 있고요. 여기 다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24단지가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상당히 슬세권이 뛰어나다. 그래서 상당히 좋은 생활 인프라다 라고 할 수 있겠고요. 또 이제 이쪽으로 한번 조금만 가보시면 네, 여기에는 또 이제 송내초등학교, 송내중학교, 나아가서 어린이집, 유치원, 국공립 어린이집, 유치원까지 모두 갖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애기부터 중학교까지 학군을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바로 앞이 초품아, 중품아 <laughs> 다 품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양육환경도 뛰어납니다. 네, 그래서 양육환경이 상당히 뛰어난, 거기에 이제 송파학군이잖아요. 네, 보시면은 여기까지가 이제 송파인데, 여기까지가 이렇게 송파인데, 이제 여기는 밑에는 이제 수정구고 성남 수정구, 이쪽은 하남이고요. 송파이기 때문에 송파학군을 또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군도 상당히 괜찮고, 물론 지금은 고등학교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가까운 고등학교가 보시면은 이렇게 1km 정도 떨어져 있어요. 문현고등학교인데, 이 문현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송파 파인타운이 아무래도 임대 위주로 되어 있는 그런 단지고, 이쪽이 또 빌라 다세대 밀집 지역이다 보니까 학업 성취도는 좋지 않아요. 근데 보시면 이쪽 위쪽에 또 덕수고가 또 다다음 달에 개교할 예정이죠. 그러면은 이제 이쪽 덕수고를 이용하면 또 이쪽은 또 신도시이기 때문에 상당히 학업 성취도가 괜찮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고등학교까지 이제 완성이 되는 또 24단지라고 할 수 있겠고, 그리고 또 이 위례의 또 특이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보시면 이 휴먼링이라고 도보로 보시면 이게 육교가 아니고요. 네, 육교가 아니고 이 자체가 경사가 좀 높습니다. 그래서 약간 높은 위치로 육교 같은 걸 건너지 않고 보시면 이렇게 네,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도보로 위례를 삥 두르는 그런 산책길과 더불어 그런 통행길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로 상당히 운동도 할 수 있고 산책도 할 수 있는 상당히 좋은 그런 위례 휴먼링이라는 좋은 도보, 자전거 그런 길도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 실거주를 <laughs> 최적의 실거주 환경을 갖췄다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네, 정말 좋은, 살기 좋은, 특히 자녀 있는 분들께는 정말 살기 좋은 그런 단지이고, 그래서 비싸죠. 네, 그래서 24평이라는 점은 조금 아쉽습니다만 그래도 상당히 비싼 그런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신선 개통을 통해서 보시면 여기가 위례중앙역이죠. 네, 바로 네, 지금 이제 신사역까지 가는, 그래서 강남 신사 중간에 삼성역, 네, 강남의 핵심지를 모두 거치는 그런 노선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노선이죠. 27년에 준공될 예정입니다. 지금은 이제 위례에 지하철이 없는데 앞으로는 호재가 상당히 많습니다. 트램, 위신선, 뭐 위례 과천선, 위례 과천선이라든지 8호선 연장, 8호선 연장되면 또 판교 접근성도 좋아지죠. 그래서 직주근접 측면에서 상당히 개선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지금도 이미 강남 잠실과 그 물리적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자차로 빠르게 출퇴근할 수 있고, 뭐 문정역 법조타운이라든지 복정역 스마트시티, 네, 또 가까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호재도 많은 그런 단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제 위례 신도시라든지 성남 복정지구 공급이 아직 완료되지 않은 상황이라 그런 공급적인 리스크가 있어서 지금 시세가 다소 눌린 그런 추세긴 한데 이 공급이 끝나면 다시금 이제 상승할 것으로 보이고요. 네, 상당히 뛰어난 단지로서 네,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이제 자연의 센트럴 자이 25평, 네, 바로 아래에 위치한 단지거든요. 네, 송파 위례, 그리고 위례 신도시에서 이제 대장 단지라고 하면 이제 이 24단지와 자연의 센트럴 자이, 자센자를 꼽는데요. 자이 같은 경우에는 송파가 아닌 성남이라는 그런 단점은 있습니다만, 그리고 초등학교를 육교를 건너서 가야 한다는 단점은 있습니다만, 일단 자이 브랜드로서, 그리고 조금 더 늦게 만들어진 신축이거든요. 조금 더 신축이고 자이 브랜드로서 주거환경적인 측면에서 조금 더 뛰어나다. 네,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학원가가 조금 더 가깝고요. 네, 그래서 이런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중품하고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 장단점을 잘 따져보셔서, 제가 개인적으로는 이 두 단지를 모두 임장을 해보셔서 이 두 단지에서 가장 좋은 매물을 고르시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